보니까요, 아주 석축을 기막히게 이렇게 견고하고 단단한 석축으로서 대웅전 석축을 아주 멋지게 잘 쌓았습니다. 대웅전에 올라가는 그 석축 옆으로는 또 태상이 이렇게 또 그 부처님 대웅전의 그 양쪽으로 지키고 있습니다. 자, 보니까 또 여기는 신검당에는 현재 신검당에 자리하고 있는 주련이 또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잘 써 있습니다. 자, 보니까요, 설산 서류 천만사, 해천 광망 본무원, 황핵 상수 오천리고, 하급전지 신풍부, 그 다음에 색구요색 황비실, 신두무신 신해영, 이렇게 행리정수 방장인 천운산진 일윤청이라는 글귀가 아주 이렇게 신검당에 아주 주련으로서 멋지게 걸려 있는데요. 뜻을 보면은요, 설산서 설한 말 가운데 천만 가지의 일 다 알고 바다와 하늘 아늑히 넓어도 본래 일이 없네. 나무 위에 노란 꾀꼬리는 천리를 보고 전답으로 들어가는 학의 마음은 풍요롭네. 색을 구해 색이 있어도 본래 실체가 없는 것. 마음은 무심에 도달해야 비로소 밝아지네. 행장을 정리하여 방장을 찾아오라. 하늘의 구름 다 사라지고 해는 밝아오리라는 게송입니다. 아주 멋진 글귀가 이렇게 지금 걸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멋진 그 탑을 돌아서, 예, 그러면 대웅전으로 한번 올라가기 전에 그 좀 더 가람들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그 불탑이 이렇게 모셔져 있는 가운데 이 안에는 112과의 부처님 진사리가 모셔져 있다고 합니다. 아주 이렇게 멋진 그 불탑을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